뭐야? <laughs> 이게 몇 개야?
나도 여행 가고 싶어.
여행? 무슨 여행을 가? 갑자기 돈이 어딨어? 우리가 돈 벌어야지.
나 돈 있어.
한이 돈 있어? 돈 많아?
나 돈 있어.
돈 얼마큼 있는데? 어?
보여줄까?
야, 그게 무슨 돈이야?
나 보여줄까?
뭔데? 야, 그거 꽉 찼어? 다 코인이잖아, 그거.
어, 내 피카츄.
그거 다 찼어? 이제 무거워?
어, 무거워.
이야, 얼마쯤 들었을 것 같아, 이 안에?
내 피카츄야. 글쎄.
굉장히 무거워, 지금?
어,
이제 안 들어가, 더 이상? 이야, 거의 다 꽉 찼지?
아닐걸?
조금 더 넣을 수도 있어?
조금 넣을 수 있어.
그걸로 여행 가자고?
어. 얼마인지 궁금해서.
야, 그거 꺼낼 수 있어, 돈? 동전 코인?
어?
어떻게 꺼내, 동전?
몰라. 깨져야지.
그거 뚜껑 없지?
없어.
그거 어떻게 뚫냐?
찾았어. 없다고. 이거 봐.
어? 아무것도 없네? 그러면 이거 깨트려야 되잖아.
없어. 어.
어떻게 깨트리지?
그냥 망치 착 이렇게 할까?
집어 던질까, 그냥? 망치로 탁 때려?
어, 그런가?
그냥 밑에 드릴로 살살 뚫어보자. 구멍을 뚫어가지고 밑에 동그랗게 뚫어가지고 뚫려지나 한번 보고.
왜? 여보가 피카츄 불쌍해서 그래?
불쌍하기도 하고 또 쓸 수도 있잖아, <laughs> 잘들.
아이씨, 왜 서?
자, 일단 다시 한번 구멍 뚫어보자.
걱정하는데 그냥 망치로 때리자.
야, 깨면은 다 얼굴 불쌍하잖아. 얼굴 다 박살나면.
때리자.
피카츄 미안해, 부셔서. 그래도 밑에를 동그랗게 잘라볼게. 자, 내가 연장 갖고 올게, 드릴. 기다려.
어어.
야, 장난하지 마.
몰라. 야, 피카츄야.
야, 피카츄 뒤집어봐.
응? 나?
한번 해보자. 되나 안 되나. 자, 해보자. 들어.
거꾸로
거꾸로 들어야지. 좀 해볼게.
무서워.
얼마짜리 들어가 있어? 코인이야 다? 1밧하고 10밧, 5밧?
코인도 있고, 그, 뱅크도 있고.
그럼 얼마 정도 될 것 같아 느낌이? 알아맞혀보자. 얼마 정도 될 것 같아 한이 생각에?
5천?
5,000밧?
몰라?
나는 10,000밧. 10,000밧 너무 많아. <laughs> 10,000밧 10,000밧 안 돼.
마음은 너무 많지.
그래. 한이는 9,000밧, 나는 7,000밧. 누가 더 갈 것 같아 보자. 자, 풀어.
아, 무섭다. 무서워, 무서워.
야, 이거 잘 뚫린다.
아!
잘 뚫려.
만약에 그거 있으면 이상해.
그만하면 어떡해. 계속.
이빨 아픈단 말이야.
봐봐, 우와. 와, 조심해. 거기다 넣어봐.
해봐.
안 나와.
안 나오네.
구멍이 너무 작게 뚫었나 봐. 크게 뚫어야 되는데. 1년 걸렸어?
어우, 더러워.
야, 구멍이 너무 작아.
그냥 망치 때려.
뭐야, 공이
어, 됐다.
큰 거 뚫었잖아.
아! 아파. 백바도 있는데, 안에.
야, 이게 뭐야.
안에 백바도 있단 말이야.
야, 이런 게 있으니까 안 나오지.
50바, 50바.
종이돈이 있으니까 안 나오잖아. 이게 이렇게 돼.
야, 천천히 깨지면, 찢으면. 요요.
어우, 너무 많아. 종이돈이.
종이, 종이, 종이. 하하하.
<laughs> 이러니까, 야, 50바 종이돈을 왜 넣었어?
좋아.
코인만 넣어야지.
좋아. 헉, 이 정도 많지 몰랐네.
뭐야. 이게 너무 종이돈이 많으니까 안 나오는 거야.
와, 와, 와. 와. 야,
우와.
와.
계속 넣어.
<laughs> 야, 와.
이게 뭐야. <laughs> 이게 몇 개야. 이렇게 많이 넣으면 어떡해. <laughs>
그래서 깨져라고.
또 쓸 수 있잖아.
왔어. 우와.
끝. 끝. 자, 끝났습니다. 끝.
봐봐.
끝.
불쌍해.
여기 또 막아가지고 또 써. 안 될 필요 없잖아. 야, 봐봐.
짠.
얼마야? 야, 이게 뭐야? 그걸 걷어놓는 게 어딨어?
우와. 이만큼 있는지 모르겠어.
어휴, 무거워. 어휴, 야, 이게 뭐야? <laughs> 우와.
와,
우와.
100바, 200.
야, 다 카운트 해봐. 그래가지고 5,000밧인지 7,000밧인지 누가 이기나 보자. 이거 은행에 가서 바꿔달라고 그러면 다 바꿔줘?
바꿔주지.
카운트하는 기계 있지 않아? 동전 넣으면은 따로 이렇게 자동으로.
아, 있어. 2310바.
그거만 해도 반이네. 2310밧. 5,000밧이나 뭐 5,000이니까.
와.
이건 얼마 될 거야?
귀여워.
너무 빠르잖아. 높이만 맞춰가지고. 몇 개야? 1밧짜리.
100, 200, 300, 400, 500, 600, 600, 680.
680, 8014밧. 내가 이겼네. 7000밧. 탄이는 아까 5000밧. 그럼 내가 다 갚는 거야. 알았지? 이야, 피카츄 하나 갖고선 들어가니까 8000밧 정도가 들어가네.
만 바까지 넣을 수 있을 것 같은데.
계속 넣으면 배 터질 때까지 <laughs> 10,000밧 들어가겠다. 자, 이거 갖고 이제 우리 뭐 할까? 뭐 하지? 자, 우리 탄씨가 8000밧을 모았습니다. 우리 탄씨, 이걸로 우리 같이 여행 갑시다.
나 여행 갈 거야.
어디 여행 갈까?
거야.
치앙마이? 자,
치앙마이나 푸켓이나
치앙마이 가자. 우리는 이 돈을 가지고요, 피카츄를 오늘 배를 갈라가지고
1년 한 번 하자.
1년에 한 번씩. 그래, 1년에 한 번씩 이렇게 하자. 끝.
끝.
자, 피카츄 한 마리 배를 이렇게 갈랐더니요, 돈이 얼마큼 나오냐면 옆에 이만큼이 나왔어요. 어떤가요? 많이 들어가죠? 피카츄가 제법 많이 먹는 것 같아요. 돈을요, 대략 한 8,000바트, 종이돈까지 다 해가지고 8,000바트를 꽉꽉 채울 수 있었습니다. 물론 더 넣으면은 10,000바트까지 들어가는데요. 8,000바트 정도면요, 피카츄가 충분히 차는 것 같아요. 갑자기 그냥 돈이 생긴 것 같아서 기분이 좋습니다. 자, 여러분도요, 저금 많이 하시고 이런 재미난 일들 저금 많이 해서 즐거운 일들 많이 만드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ในสาขาใหญ่เท่านั้นนะคะถึงจะมีเครื่องนับ 114 บาทแน่เลย
<laughs> 돈 피가 114밧이야?
หักไป เลย ก็ได้ค่ะ
코인 바꾸는 거? 비닐봉투가 몇 개고 이걸 다 카운트하고 두 사람이서 이 카운트하는데 한 30분 걸리겠다. 두 번, 세 번 하는 것 같은데 두 번 정도? 다시 확인까지. 우와, 더 받아야겠다. 짜증나겠다, 야, 우리 같은 사람들은요.
뭐야?
<laughs> 계속 넣어.
<laughs> 야! 우와.
뭐야? <laughs> 이게 몇 개야? 이렇게 많이 넣으면 어떡해.
그래서 깨져라고.